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래를 바꿀 다섯 가지 기술 트렌드를 소개하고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미래를 탐험해 볼까요? 첫 번째 트렌드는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은 이미 우리 삶 곳곳에 스며들어 있지만 앞으로 더욱 발전하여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입니다. 자율주행차, 스마트홈, 맞춤형 의료 서비스 등 인공지능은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물인터넷 아이오티입니다. 아이오티는 우리 주변의 모든 사물들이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정보를 주고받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냉장고, 세탁기, 조명 등 다양한 기기들이 서로 연결되어 우리의 삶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 냉장고는 재고를 파악하여 자동으로 식료품을 주문하고 스마트 조명은 사용자의 패턴에 맞춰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은 분산 원장 기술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관리하는 기술입니다. 블록체인은 금융, 물류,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투명하고 안전한 거래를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블록체인은 개인정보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가상 현실 브이알 및 증강현실 에이알입니다. 브이알과 에이알은 현실과 가상세계를 융합하는 기술로 게임, 엔터테인먼트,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입니다. 브이알은 몰입감 넘치는 가상 경험을 제공하고 에이알은 현실 세계의 가상 정보를 더입혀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친환경 기술입니다. 기후 변화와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친환경 기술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 기술, 전기차, 스마트 그리드 등 친환경 기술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처럼 미래를 바꿀 기술 트렌드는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하지만 기술 발전에는 항상 양면성이 존재하므로 우리는 기술의 혜택을 누리는 동시에 발생 가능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미래 사회는 기술과 인간의 조화로운 공존을 통해 더욱 풍요롭고 지속 가능한 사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